네, 안녕하세요. 브라이언입니다. 영어로 읽는 도마복음 64번째 예수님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Jesus said, a person was receiving guests. When he had prepared the dinner, he sent his slave to invite the guests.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손님을 받고 있었다. When he had prepared, 그가 저녁 준비를 다 했을 때, he sent his slave, 그는 그의 종을 보냈다. To invite the guest, 손님을 초대하러 그의 종을 보냈다. The slave went to the first. 자, 그 종은 첫 번째 사람에게 갔다. 그리고는 말했다. 그것을 그들에게 My master invites you. 우리 주인이 너 당신을 초대합니다. That one said, 그 사람이 말했다. Some merchant owe me. 어떤 상인이 나에게 빚을 졌어요. They are coming to me. 그들이 오늘 밤 나에게 옵니다. I have to go. 나는 가야 돼요. 그리고 give them instruction. 그들에게 어떤 지시를 내려야 돼요. Please excuse from dinner. 저녁에 못 가서 미안합니다. 자, 그랬어요. 자, the slave went to another. 또 두 번째 사람에게 갔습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My master has invited you. 나의 주인이 당신을 초대합니다. That one said to the slave. 그 사람이 종에게 말했습니다. I have bought a house. 나는 집을 샀다. 그래서 I have been called away for a day. 나는 하루 왼종일 불려다닌다. I have no time. 내가 시간이 없다. The slave went to another. 그 종은 또 다른 사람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그 사람에게 My master invites you. 내 주인이 당신을 초대합니다. That one said to the slave. 그 사람이 종에게 말했습니다. My friend is to be married. 나의 친구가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and I am to arrange the banquet. 나는 연회를 준비해야 합니다. I shall not be able to come. 나는 갈 수가 없을 겁니다. 저녁 식사를 못 가서 죄송합니다. The slave went to another. 그 종이 또 다른 사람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My master invites you. 내 주인이 너를 초대합니다. That one said to the slave. 그 사람이 종에게 말했습니다. I have bought an estate. 나는 property estate, estate는 property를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I'm going to collect the rent.
자, 나는 그 property로부터, 그 건물로부터 렌트를 걷어야 합니다. I shall not be able to come. 나는 갈 수가 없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죄송합니다. The slave returned and said to his master. 그 종이 돌아와서 그 주인에게 말했습니다. Those whom you invite to dinner. 당신이 저녁에 초대한 모든 사람들은 have asked to be excused. 전부 다 못 온다고 말했습니다. The master said to his slave. 그 주인이 그 종에게 말했습니다. Go out on the street. 길거리에 나가서 bring back whomever you find to have dinner. 저녁에 올 수 있는 사람을 찾아서 누구든지 데려와라. 고 말했습니다. 상당히 예, 길었네요. 그죠? Buyer and merchant. 마지막 예수님 말씀. Buyers and merchants will not enter the place of my father. 자, 사는 자와 파는 자는, 즉 매매하는 자들은 나의 아버지 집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들어가지 못한다. 사는 자와 파는 자들은 내 아버지 집에 들어가지 못한다. 예, 복음서에도 있죠. 예, 이렇게 도마복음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심플하죠. 예, 주인이 여러 명에게 이렇게 잔치에 초대를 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다 잔치에 올 수가 없다고 바빠서 못 온다고 하니까 주인이 <clears throat> 그러면 길거리로 나가서 올 수 있는 사람 아무나 데려와라 라고 한 거예요. 예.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사는 자나 파는 자들은 아버지 집에 들어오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상인들은 못 들어온다는 뜻이 아니라, 네, 상인들이 못 들어온다는 뜻이 아니라, 세상 일에 바쁜 사람들이 여기에 들어오기 힘들다는 얘기예요. 세상 일에 바쁜 사람들. 세상 일에 바쁜 게 뭘 바빠요? 세상 일에 바쁜 거. 그래서 여기에 이것도 결국은 깨달음에 대한 말씀이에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 자리가, 우리의 본성 자리가 이게 가려져 있어요. 이 본성 자리가 사실은 다 드러나 있는데 이게 가려져 있다고요. 완벽히 드러나 있는데 근데 가려져 있어. 그 가려진 것이 어떻게 가려졌느냐? 예. 보는 거에 의해 가려졌고, 듣는 거에 의해 가려졌고, 예, 냄새 맡는 거에 의해 가려졌고, 맛보는 거에 의해 가려졌고, 느끼는 거에 의해 가려졌고, 생각에 가려졌다 이거예요. 예, 몽땅 다 가려졌어요.
근데 사실은 보는 거나 듣는 거나 냄새 맡는 거나 또는 맛보는 거나 또는 느끼는 거나 또는 생각하는 거나 모든 의식작용이 사실은 이거를 다 드러내고 있는데 이게 가려졌다 이거예요. 이게 참 말하기가 힘드네요. 보는 일, 듣는 일, 냄새 맡는 일, 그리고 맛보는 일, 또 느끼는 일, 그리고 생각하는 일, 의식하는 일, 이 모든 것들이 다 이거를 드러내고 있는데, 이 본성을 드러내고 있는데 그 본성을 보지는 못하고, 그죠? 거기서 드러난 것들에 의해서 그것만 보고 있다 이거예요. 그것만 듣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만 냄새 맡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드러나 있는데 가려졌어. 그래서 도가, 그죠? 깨달음이 목전에 환하게 열려 있는데, 근데 자기 생각에 스스로 가려놨다 이거예요. <clears throat> 스스로, 어리석게도 스스로 가려놨으니, 스스로 가려놓고서는 지금 그렇게 찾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거꾸로 이거를 알려면, 즉 깨달음을 얻으려면은, 그러면은 보는 상태에서 잘 봐야 돼요. 듣는 상태에서 잘 들어야 돼. 숨 쉬는 상태에서 숨을 잘 쉬어야 돼요. 맛보면서 잘 맛을 봐야 돼. 그죠? 그 다음에 느끼면서 잘 느껴봐야 돼요. 에? 느끼는 것도 아 뜨거워, 아 차가워가 아니라 가만히 있으면서 뜨겁다, 차갑다, 부드럽다, 촉촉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가만히 있으면 뜨겁다도 아니고 차갑다도 아니고, 아 뜨겁다와 차갑다가 여기서 일어나는구나. 그 뜨겁다와 차갑다 자리를, 그것이 일어나는 자리로 그거를 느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마찬가지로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생각에 끌려가서 화가 나면 화나는 생각에 끌려가서 화나는 내가 되고, 공포스러우면 공포스러운 것에 쫓아가서 내가 두렵고, 그죠? 또한 신경질이 나면 신경질 나는데 쫓아가서 내가 신경질이 나고, 그죠? 그리운 생각이 들면 그리운 거 쫓아가서 눈물이 나고, 그죠? 기쁜 생각이 들면 기뻐서 날뛰고, 슬퍼서 죽겠고, 괴로워서 죽겠고, 이런 식이 아니라 그 모든 생각이 과거 생각, 미래 생각, 현재 생각, 무슨 생각이든지, 그죠? 무슨 생각이든지 하늘 생각, 땅 생각, 동쪽 생각, 서쪽 생각, 그죠? 부모 생각, 고향 생각, 모든 생각, 어떤 생각이든지 좋은 생각, 나쁜 생각, 무슨 생각이든지 그 생각이 나오는 자리를 보셔야 된다. 이거예요. 생각이 나오는 자리는 텅 비어 있고, 보는 자리는 텅 비어 있고, 듣는 자리도 텅 비어 있고, 숨 쉬는 자리도 텅 비어 있고, 맛보는 자리도 텅 비어 있고, 느낌도 텅 비어 있어요. 그 텅 비어 있는 자리에서 보고 듣고 생각하고 느끼고 이렇게 다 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란 말이에요. 근데 본성은 못 보고 그걸 보는 내용만 쫓아다니고 듣는 내용만 쫓아다니고, 어? 그러니까 우리가 본성을 못 본다 이거예요. 본성이 가려졌기 때문에 이 복잡하게 보는 일, 듣는 일, 숨 쉬는 일, 그 다음에 냄새 맡는 일, 맛보는 일, 느끼는 일, 생각하는 일, 이 너무나 복잡하잖아요. 그 분별을 쫓아다닌다니까. 그러니까 너무나 복잡하고 분주해서 그래갖고 이것이 가려져 있는데 본성이 거기다가 대구서는 또 파느라고 바쁘고 사느라고 바쁘니 도무지 이거를 가만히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 어딨냐고요. 어? 가뜩이나 바빠 죽겠는데 6개 도둑놈한테 다 뜯겨갖고서는 정신이 없이 보는 일로 바쁘고 듣는 일로 바쁘고 숨쉬는 일로 바쁘고 맛보는 일로 바쁘고, 어? 생각하는 일로 바빠 죽겠는데 거기서 또 파는 일로 바쁘고 사는 일로 바쁘니 도무지 도대체 이거를 가만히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어디냐고요. 그래서 관심이에요. 관심. 일단 이게 뭘까? 그리고 관심이 있어야지. 그래야지 고향 소식을 알게 되죠. 응? 응. 이게 뭘까? 그리고 관심을 갖고 가만히, 가만히, 예, 이게 중요한 거야. 가만히, 응? 가만히 보고, 가만히 듣고, 가만히 숨을 쉬고, 가만히 먹어보면서, 가만히 움직이면서, 가만히 쳐다보면은 이게요, 응? 예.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하고 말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깨달음이요. 가만히 거기에 눈이 뜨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본성이 딱 드러나니까 이거 외에는 없다 그러는 거예요. 이게 다요. 이 드러나 있는 모든 지금 현재 경험되는 모든 전체가 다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다 나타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 이 자리가 내 자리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하나가 다잖아요. 그래서 이 일밖에 없다 그러는 거예요. 이거 하나. 아. 근데 중요한 것은 이거 가만히 하려고 그러면 좀 차분하게 좀 들어야 되는데, 그죠? 관심을 여기다가 쏙 둬야 되는데, 도무지 이게 있다고 가르쳐 주려고 그러는데도 도무지 뭐 관심이 없잖아. 그죠? 관심 없어요.
네, 제가 와이프가 있는데, 예, 아내한테도 이거를 슬쩍 가르쳐 주려고 얘기를 조금 꺼내려고 그러면 귀찮아요. 그리고, 그래서 뭐, 탁구 얘기하고 그러면 되게 시간을 오래 쓰고 좋아하고, 그러고, 골프 얘기하면 좋아하고, 예, 아이 얘기하면 좋아하고, 막 좋아하는데, 근데 이 얘기만 슬쩍 꺼내면, 그러면 빨리 전화 끊고 싶어요. 예. 왜냐하면 모르겠다 이거죠. 예, 모르겠다 이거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얘기를 못 하겠어. 예. 그렇죠. 모르겠죠. 예. 듣질 않으면 안 되거든. 억만 번 태어나도 이거 듣지 않는 상태에서 이건 몰라요. 뭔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다 열려 있는데, 다 열려 있는데, 근데 자기 생각에 가려져서, 그죠? 참 안타깝죠. 아, 이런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너무나 바쁘게, 응? 세상 일이 너무 바쁘게 그러지 마시고요. 아, 진짜, 예, 일생일대 중요한 일 하나 있어요. 그 뭐냐? 자기 자신이 누군지 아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내 본성이 뭔지. 예, 그걸 갖다가 고향 소식이라 그래요. 고향 소식 모르고 있으면 객사하는 거예요. 아, 너희가 살아있는 동안에 산자를 만나라. 너희가 살아있는 동안에 안식처를 찾아라. 예, 예수님 말씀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관심 좀 가지라는 거예요. 너무나 바쁘게 그렇게 세상 일에 너무 매달려갖고 바쁘게 돌아다니지 말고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여기가 뭐냐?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에 관심 가지라는 거야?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기요. 응? 여기가 어디냐? 라고 생각하는 그거. 잘 보세요. 예. 그동안 내가 알고 있는 내가 진짜 나인가? 가만히 살펴보세요. 내 생각에 속으면 안 됩니다. 생각은 필요에 따라서 분별하면서 이 세상에서 만들어졌어. 그래서 세상에서 그냥 이렇게 쓰면서 살면 좋은 거예요. 그렇지만 그것은 내 본성에서 나온 거예요. 근데 생각 때문에 본성을 놓치면 그걸 갖다 전도몽상이라 그래요. 뒤집히는 거예요. 그 배가 뒤집힌 상태. 배가 뒤집혀서 가는 거예요. 배가 물 위에 떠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배가 뒤집혀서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게. 우리는 지금 배가 뒤집혀서 가고 있다니까요. 즉, 본성에서 나온 그 그림자 같은 나를 붙들고 있는데 그게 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 잘 모르는 거죠. 응? 왜? 본성에서 나온 나예요. 나온 거예요. 즉 바다에서 한번 일어나는 물결 같은 거예요. 그게 바로 나예요. 그럼 내 본성은 바다예요.
네? 본성이 바다라고. 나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에 나는 그거는 바로 물결이에요. 예, 근데 물결을 나라고 생각하니까 물결이 오르락 내리락 있다 없어지고 없다 있어지고 막 그러니까 정신없잖아요, 살면서. 예, 높아지면 높다고 좋아하고 낮아지면 낮다고 싫어하고. 그죠? 그 물결의 모양 따라서 우리의 삶이 흔들리잖아요. 그러나 그 물결이 어디서 나왔어요? 바다에서. 즉 우리의 생각과 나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본성 속에서 나왔다 이거예요. 그게 바로 그것을 알아채는 것을 깨달음이라고 그러고 그것을 본성을 찾았다, 나를 알았다, 도를 깨우쳤다, 깨달았다 이런 말을 써요. 없는 말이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강에서 뵙겠습니다.